두 번 사는 랭커는 이 인에서 사 인까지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베스트 인원은 삼 인, 난이도는 일 점 이입니다. 이 게임은 웹툰 두 번 사는 랭커를 원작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플레이어들은 태양신의 사탑 오벨리스크에 초대받게 되며 더 강해지기 위해 다양한 시련을 극복해야 해요. 게임의 승리 조건은 가장 높은 점수를 얻는 것입니다. 세팅해볼게요. 라운드 시트를 바토리의 흡혈검, 리자드킹, 아카샤의 뱀, 판트 순서대로 놓고 히든피스 토큰을 라운드 시트마다 무작위로 하나씩 놓고 라운드 카드를 종류별로 잘 섞어서 일치하는 라운드 시트 아래에 놓습니다. 모두 리셋 토큰을 다섯 개씩 받고 남은 리셋 토큰은 적당한 곳에 놓고 공급처로 사용하세요. 무작위로 선플레이어를 정합니다. 선플레이어는 주사위 다섯 개를 가져오세요. 세팅이 끝났습니다. 게임은 사 라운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라운드마다 정해진 라운드 시트의 시련을 진행합니다. 일 라운드라면 바토리의 흡혈검 시련을, 사 라운드라면 판트 시련을 진행하는 방식이에요. 각 라운드는 이 단계로 나뉩니다. 일 단계, 시련 극복하기. 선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 순서대로 차례를 진행합니다. 자기 차례가 되면 주사위 다섯 개를 굴려서 시련을 극복하게 되는데요. 물결 모양은 연속되는 숫자, 등호는 같은 눈을 의미합니다. 주사위의 눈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리셋 토큰을 한 개 지불하고 원하는 개수만큼 주사위를 다시 굴릴 수 있어요. 리셋 토큰이 충분하다면 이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해도 됩니다. 시련을 진행하기로 결정했다면 주사위의 결과와 조건을 비교하여 네 가지 중 하나를 진행하세요. 첫 번째, 히든피스. 조건과 관계없이 다섯 개의 주사위 눈이 모두 같다면 해당 라운드 시트에 있는 히든피스 토큰을 가져옵니다. 뒷면에는 점수가 표시되어 있어요. 히든피스 토큰은 라운드마다 한 개씩만 존재하기 때문에 이미 다른 플레이어가 획득했다면 더 이상 가져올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시련 초월. 라운드 시트의 왼쪽에 표시된 조건을 달성했다면 라운드 카드 여섯 장을 받습니다. 세 번째, 시련 극복. 라운드 시트의 오른쪽에 표시된 조건을 달성했다면 라운드 카드 네 장을 받습니다. 네 번째, 시련 실패. 조건을 달성하지 못했다면 라운드 카드 두 장과 리셋 토큰 두 개를 받습니다. 이 단계, 정산하기. 보상으로 받은 카드 중 검은색을 제외한 아이콘이 있는 카드가 있다면 자기 앞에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녹색, 파란색, 빨간색 순서대로 점수의 합이 가장 높은 플레이어가 추가 효과를 받습니다. 동점이라면 해당 플레이어 모두가 추가 효과를 받으세요. 모든 색깔 점수는 다음 라운드에도 누적됩니다. 색깔별 효과는 다음과 같아요. 첫 번째, 녹색. 해당 라운드 카드 한 장을 뽑아서 가져옵니다. 이렇게 뽑은 카드의 색깔 아이콘이 있다면 바로 내려놓으세요. 이로 인해 파란색이나 빨간색의 순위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파란색. 다른 플레이어의 손에 있는 카드 한 장을 버립니다. 세 번째, 빨간색. 다른 플레이어의 손에 있는 카드 한 장을 가져옵니다. 사 라운드까지 끝나면 게임이 종료돼요. 손에 든 카드를 전부 내려놓고 가지고 있는 라운드 카드의 색깔을 포함한 모든 점수와 히든피스 토큰에 표시된 점수를 모두 더해 가장 높은 점수를 얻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제작을 원하는 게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